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벌써 이제 2020년이 지나고 2021년이네요. 올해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큐티 영상이 나갈 거고요. 아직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큐티책도 전달이 못 됐어요. 책을 받기 전까지라도 우리 친구들 각자 개인별로 성경책도 읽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그런 묵상의 시간을 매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0절의 말씀이에요. 크고 기쁜 소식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직 책이 전달되지는 못했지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0절의 말씀이에요. 성경책을 펴서 찾으시고 직접 함께 읽었으면 좋겠어요. 큐티책에는 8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큐티책이 없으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으로 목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을 찾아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기. 밤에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피면서 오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세요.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아멘. 그래도 역시 개역 개정보다는 쉬운 성경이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쉬울 것 같네요. 목사님이 쉬운 성경 버전으로도 읽어줄 테니까 잘 들어주세요.
읽겠습니다. 그 근처 들판에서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갑자기 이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둘러 비추자 이들은 몹시 두려워하였습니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 마라. 보아라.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왔다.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가 태어나셨다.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증거이다. 갑자기 그 천사와 함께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사라지자 목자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베들레헴으로 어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합시다. 이들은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았습니다. 목자들이 확인하고 이 아이에 대하여 자기들이 들은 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목자들이 말을 듣고 사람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아멘. 천사가 전한 소식이 무엇일까요? 11절을 참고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목자들은 무엇을 보고 천사들이 전한 소식이 진짜인지 확인했나요? 12절, 16절을 조금 보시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더 읽으면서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묵상은 잘 하셨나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아기의 모습으로, 그것도 구유에서 나셨어요. 되게 약해 보이는 모습이죠. 사실 아이가 구유에 누워있는 것이 참 평범한 일은 아니에요. 특별한 일이죠. 이것이 증거였어요. 하지만 강해 보이진 않아요. 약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작은 증거. 분명히 특별한 일이긴 한데 그것으로 예수님이 세상의 왕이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까지 믿기가 어려워요. 약해 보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리다 보면 뭔가 특별한 경험들을 해요. 기도를 하면서 방언을 받는 사람도 있고, 예배 때 은혜를 받는 사람도 있고, 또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평안해지기도 하고, 분명히 이게 특별한 일들이에요. 그런 경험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증거가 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이 진리라는 것, 예수님이 진짜라는 것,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아기 예수님을 보고 증거로 삼았던 목자들처럼 예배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작은 증거들을 보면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작은 증거들을 보고 기억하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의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믿고 인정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